없나? 쓰레기 봉다리. 쓰레기 봉다리 지금 생까나 내 말하는데. 마 훈우리 생까냐고. 저 쓰레기 봉다리.
예.
자, 대라.
와.
좀 치우면서 모여야 된다. 내가 이게 결벽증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뭐 한 번 더 이 분 삼십 초로 뭐라 하면 빰친다.
아. 형님 몇 분 돌렸습니까?
내가 결벽증이 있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여러분, 나는 이게 막 이래 돼 있으면은 뭔가 뭐 소름 돋는다. 와, 훈이 근데 진짜 배 잘 먹는다 여러분. 밥 네 공기. 여러분 훈이가 어느 정도 먹은지 아나? 밥 네 공기에 라면 하나. 와, 와, 아, 형님.
어, 도달 형님. 아.
형님, 도달 형님. 형님 이번에는 우리
혹시 밥도 하십니까, 형님도?
마 닥치라.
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겁니다.
닥치라. 갑일 땐 안 한다. 을일 때 한다. 알겠나?
아, 형님은 저,
그리고 뚜꿍이랑 너와 너희 둘만의 고유의 컨텐츠를 지금 나한테까지 넘겨치기 하려 하지 마라. 알았나?
저 밥 걸렸습니다.
그분이 왔어.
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해야 합니다.
너가 동생 밥 걸리단다. 풍악을 울려라. 형님이 풍악을 울리라는데. 너가 여기까지 할까?
예.
알았어. 이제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.